네, 사랑일반 반 모임을 또 시작하겠습니다. 죄는 불통의 뿌리입니다. 여러분, 그 부모님에게 거짓말을 하고 부모님과 친하게 얘기를 한 경험이 없을 겁니다. 속마음을 제대로 얘기할 수는 없을 겁니다. 속이는 것이 있으면 부모님과 그 제대로 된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역시 우리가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소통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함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었느니라. 하나님도 우리를 가리신다. 이런 말을 하죠. 예, 죄는 하나님과의 소통을 단절시킵니다. 참 무서운 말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죄는 모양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아, 죄는 하나님과의 소통을 단절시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 오늘 본문 말씀 보실게요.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게 하심이니라. 이 백성들이 손에는 피를 묻히고 손가락에는 죄악을 묻혔었고 입술은 거짓말로 했고 혀는 악독을 뱉었습니다. 판결도 제대로 하지 않았고 허망한 것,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 허망한 것, 허탈한 것, 뭐 이런 것들은 다 어, 저기 안 좋은 것을 의미하죠. 허망한 것을 의뢰하고 거짓을 말하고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았다. 그의 손에는 포악한 행동을 했고 그 발은 행악하기에 바빴다. 나쁜 길로 빠졌다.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또 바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죄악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 결국 하나님과의 간격만 멀어지는 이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우리가 왜 죄를 버려야 하는가? 이 본문 오십구 장 일 절에 나, 나타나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가지고 능력이 짧아서 구원을 못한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의 죄로 인해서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죄로 인해서 단절된 것이다. 귀가 안 들려서 우리가 간구하는 걸 못 듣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와 소통이 단절된 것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번 주 말씀입니다. 죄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회개하고 그 결과 하나님과 소통하는, 이게 우리가 바람직한 방향인데요. 본문 말씀이죠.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이 담처럼요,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 듣지 않게 함, 함이니라. 오늘 그 정말 죄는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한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또 대응하실지 어, 성경 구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